오늘은 엄마, 아빠, 하이와 함께 바다 낚시에 다녀왔어요. 너무너무 설레이고 긴장된답니다. 아빠가 미끼를 끼우고 계셨어요. 물고기 미끼는 지렁이와 조개를 사용하는데요. 조개는 이렇게 배 위에서 직접 손질하신 싱싱한 조개를 사용하더라고요. 조개는 저도 엄청 좋아하는데 물고기 너 나랑 입맛이 비슷하구나. 조개를 사용하는 이유는 조개 특유의 향기가 강해서 물고기가 모여든다고 해요. 잘라서 물고기가 한 입에 쏙 먹을 수 있도록 선장님께서 미리 만들어주셨어요. 이제 드디어 낚시 시작! 엄마 아빠를 따라 열심히 낚시를 해보았어요. 바닥에 내려놓고 하나 둘 하나 둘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물고기가 모여든대요. 바닥에 걸리기도 하고 잡힌 건지 안 잡힌 건지
재밌습니까? 느낌이 옵니까?
낚시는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요? 엄마 아빠가 낚시를 하시는 동안 하이랑 같이 지렁이도 놀아봤어요. 이렇게 큰 지렁이는 처음이에요. 근데 저처럼 지렁이를 때리거나 괴롭히면 안 돼요. 다시 낚시를 시작해 보았는데 어휴, 하이는 낚시에 관심이 없나 봐요. 세상에나, 심지어 배 위에서 앉은 채로 자고 있네요. 대단하다. 근데 고기는 잡았나요?
찍었어. 오,
오! 드디어 아빠가 물고기를 잡았어요.
오, 낚시 조심해, 낚시 조심해.
이 물고기 이름은 쏨뱅이래요. 날카로운 가시도 많고 물고기가 딱딱했어요.
우와, 아빠 잘 잡는다.
신기 신기! 하이도 용기 있게 잡아봤는데요. 느낌이 어때, 하이야?
우와.
아빠가 잡은 물고기들이에요. 정말 많죠? 나중에 선생님께서 회로 만들어 주신다는데 과연 어떤 맛이 날지 너무 궁금해요. 이렇게 즐거웠던 바다 낚시는 끝이 났어요. 제가 한 마리도 못 잡아서 너무 아쉬웠지만 언젠가는 꼭 잡을 거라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